아이디가?
미다스 한글로 치시면 돼요.
미다스?
네.
유튜버 미다스? <laughs> 야, 미다지는 문이고, 미다스는 씨, 야, 의미가 맞는다네. 미다지는 물 아니야? 어,
쿠쿠다스 하세요. 쿠쿠다스.
쿠쿠다스. 니까 아무도 안 본다. 야, 내 아이만 안 본다 하지 마라. 헛수고하지 마라. 저희, 저희 목소리는 안 나가잖아요.
나와요. 다 나와요.
저희 목소리도 나가요?
예, 예.
어, 우리 목소리도 나가구나. 말, 말 조심해야 되겠다. 서울말 써야 되겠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<laughs>
<laughs> 준아, 서울말 써라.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아니는 서울 사람 맞다, 이가. 나는 서울 사람이 아니라서 서울말 나 아예 모른다.
포차 하이.
어, 응. 야, 이제 사람들 오겠는데? 어, 보급. 하이난 보급.
네, 다 털렸어요.
어, 사람. 이 처친데?
어, 호, 혼자인데? 아, 두, 둘이.
야도 아산데? 야는 보다 아니던데. 내가 본 건 여기.
Enemies ahead!
잘 가볼까? 정말 존버 타고 있던데? 아하. 야, 야, flare gun 싼 있는데? 먹기만 먹었는데.
어, 얘가 쌌네?
쌌네.
예.
알만 있어, 알만. 총만 있어, 총만, 총만.
이제 애들 올 것 같은데?
응, 아, 총만 있어, 총만. 어디 쌌는데? 플, flare gun 어디 쌌는데? 아, <laughs> 맞네. 어,
뒤에, 뒤에, 뒤에. 혼자네?
어, 씨, 야, 임마가 flare gun 쌌었네? <laughs> 된장아. 내가, 애들 모이겠다. 야는 플레이어스 여기 앉아있었네. 나는 정말 왜 저리 구석에 돌 뒤에 숨어있지? <laughs> 안 해, 안 해. 정말 뭐지? 이랬는데. 뭐 드링크 필요하신 분 있으세요? 나 아홉 개나 있는데.
아니, 저는 괜찮아요.
콜라, 콜라. 응. 티어가 순도께 잡혔을 건데. 또? 응, 오케이, 확인. 야, 이 백방향 너무, 야, 너무 저는 멀다. 응. 꼭대기 좀 올라가 있어라. 만개 좀 켜라. 그거 해라며 같이 동맹? 동맹이가 뭐 같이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던데?
음, 합방
합방? 그러니까.
안 보이네.
근데 미다스님도 나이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.
저요?
예.
조금 있어요.
어. 조금 있으면 삼십 대 후반이에요?
아니, 삼십 대 초요.
네? 초반요?
삼십 대 초요, 초.
와, 그럼 사십 초는 뭐예요?
<laughs>
능선 넘었다. 능선 넘어.
아, 안면도님, 안녕하세요. 애답인데, 애답? 예, 맞아요.
알았다. 기다려봐라. 어, 내 방송 지금 볼 수 있는데. 볼까?
여기, 여기, 여기,
Excellent work.
여기, 여기.
Enemies ahead!
개피일 건데.
니 총 쏘는 건 안 나온다. 근데 길, 건- 길 건너와요.
어, 어메, 씨.
와.
애답이다. <laughs> 안 덤비겠다. <laughs> 애답 안 덤비겠다. <laughs> 해도 고피 붙다. 아, 뚜껑 바로 날아갔네. 돌에 있다, 돌에.
얘 다 저격인데? 하나 기절.
하나 더 붙었어요, 돌에.
Enemies ahead!
살리나 본데?
나올 때까지 기다려보자, 씨. 와, 각 벌렸다. 아, 한 명 각 벌렸다. 준아, 뒤에 온다. 내 뒤쪽에 온다. 어, 한 명인데, 아직 한 명인지 두 명인지 모른다. 집으로 들어가자, 그냥. 어, 잡아라. 준아. 자기장 온다. 아, 안 된다. 가라, 가라, 가라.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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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안 된다, 안 된다.
얘는 다 컷이에요.
예. 자들 각 벌렸네. 음. 아까 파인 안에서 청소해놨었는데. 이게 뭔 소리고? 엔케이 소리가.
제 바로 위에, 제 바로 위에 이 층.
오세. 요 뒤로.
음.
좀 네 명밖에 안 남았어요. 여기 사운드였어요.
Enemies ahead!
지금 지금
Enemies ahead!
불기절 지금. 하나 화카. 개피. 왼쪽 집으로 간 거. 이제 이 대 삼이에요. 오른쪽 하나 기절. 살리러 가겠다. 왼쪽 집에 둘 같은데. 개피. Last, last. Nice, nice.